안녕하세요. 조리입니다. 오늘은 주전자와 모과가 담긴 접시가 놓여져 있는 정물화를 그려볼게요. charcoal지 위에 천연목탄을 이용해서 스케치를 합니다. 천연목탄은 부드럽고 잘 문질러지기 때문에 스케치를 할 때 좋은 도구죠. 수업 시간에 강의했던 내용으로 편집해 봤어요. 소음이 조금 있지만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시작할게요. 사진을 지금 여기다 옮겨 볼 건데, 자, 여기서 이 높이 대 이 높이 대 이 넓이. 근데 이 주전자 보니까 이 손잡이랑 주둥이랑 서로 다른 형태잖아요. 그러니까 대칭이라고 할 수 없잖아. 그죠? 양쪽이 같아야 대칭인데, 그러면 이렇게 대칭이 되지 않는 요소를 뺀 이 몸통은 대칭의 형태잖아요. 양쪽을 접었을 때, 가운데 중심을 기준으로 해서 양쪽을 접었을 때, 그럼 그 대칭 부분을 먼저 찾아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 주전자를 먼저 위치를 찾아볼까요? 높은 거를 더 기준으로 해볼게요. 자, 주전자 크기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그 앞에 접시가 놓여져 있고, 그 접시 안에 모과가 들어가는 거잖아요. 네. 그 다음에 뒤에 배경에 천이 있고 막 이런 거는 안 그릴게요. 빼드릴게. 아셨죠? 네. 그럼 오늘은 주전자와 접시, 그리고 접시 안에 있는 모과. 그러면 내가 이 테이블, 일단 테이블 선을 살짝 잡아서 그 위에서 모과가 어느 정도 들어갈지, 그 다음에 접시는 또 이쪽 범위에서 접시는 어느 정도 위치까지 들어갈지, 그 다음에 이쪽 끝에서 제 누구야? 주전자가 들어가야 할 위치 해가지고 전체 화면 안에 내가 그려 들어갈 그림들의 전체 크기를 먼저 재보는 거예요. 응? 그래서 그거를 어떻게 재느냐, 연필로, 긴 연필이 있으면 좋아. 여기 형태를 잴 때는요, 긴 연필이 있으면 좋아요. 그래서 그림이 들어갈 사각형과 그 다음에 여기 물체의 사각형이 같아야 돼요. 그래서 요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요 끝에서부터 요 끝까지 전체의 넓이를 재고, 그 다음에 높이 쪽하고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아, 넓이가 무지하게 길죠. 그러면 높이 쪽을 여기 꼭지점까지 해서 요 바닥선, 접시의 바닥선까지 요거를 하나를 요렇게 재서 넓이하고 비교를 해보세요. 넓이하고 비교를 하니까 한 80%? 그죠? 넓이의 한 80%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여기를 전체 정물의 넓이로 정했다. 그러면 요거의 한 80%를 정해서 요거를 재서 요걸 재서 높이로 삼으면 되겠지. <gasps> 뭐야, 난 너무 정확하게 딱 했잖아, 한 방에. <laughs> 눈대중으로 했는데 한 방에 맞아버렸네. 그죠? 운이야, 운. <laughs> 자, 이것도 운이 자주 반복되면 실력이 되는 거예요.
제가 운이 자주 반복돼서 실력이 됐어요.
그죠? 그러려면 많이 해야겠죠? 그죠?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쪽에서부터 이 전체 넓이 중에 접시가 와야 할 범위를 눈으로 비교를 해서 접시의 크기를 먼저 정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제가 아까 전체 크기 중에 이 손잡이까지 포함되어 있는 크기였었잖아요. 손잡이까지 포함된 크기였으니까 손잡이가 들어갈 부분을 빼고 접시보다 얼마나 위로 올라갔는지를 재주세요. 그리고 이 접시하고 겹쳐 있죠, 이 몸통이. 그죠? 이렇게 겹쳐져 있잖아요. 자, 조금 더 들어가야겠네요. 자, 요렇게 겹쳐져 있어요. 자, 요 네모가 뭐가 돼? 주전자가 되는 거죠. 자, 주전자부터 해결을 해볼까요, 그럼? 이 네모에서 중심선을 하나 그어주세요. 중심을 하나 그어주고 위에서부터 꼭지 부분을 빼고 꼭지와 뚜껑 이렇게 나눌 수 있죠. 그러면 일단은 하나만 먼저 요 안에서 얼마나 더 들어갔나를 보고 주전자의 넓이입니다. 다음에 아래쪽이 둥글죠. 이렇게 둥근 주전자의 형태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 거야. 양쪽 이렇게 대칭이 되게 서로 마주보는 형태가 되게 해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세세하게 뭔가 형태가 있는데 그거 일단 하지 말죠. 그 다음에 이 끝에서 얼마나 올라간 위치에 이 주둥이가 시작되는지 주전자에, 자, 이것도 이 뚜껑에서부터 얼마나 내려온 위치에 주전자가 요 입구가 있는지 요거를 요렇게 이 몸통하고 비교를 해가면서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죠. 요렇게 됐고, 그 다음에 이 손잡이 같은 경우도, 자, 손잡이가 완전 이 옆에 붙어 있으면 감사하겠는데 얘가 <laughs> 살짝 안쪽에 들어와 있단 말이죠. 그러면 그 안쪽에 들어와 있는 중심선을 하나 그려주고 그 위치를 먼저 체크하세요. 체크해주고 그 다음에 이 안에서 얘 손잡이가 둥근 형태잖아요. 요거를 잡아주셔야 돼. 이렇게 둥근 형태로. 그 다음에 여기에서 두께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죠. 자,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여기 뭐 방울 하나 달려있는 거 그거 잡아주고. 자, 이 형태예요. 그죠? 됐죠? 어렵지 않지? 자, <laughs> 자, 그 다음에 요거 두께 살짝 만들어주고 가장자리 삐져나온 거 만들어주고, 자, 얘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몇 칸으로 나눠져 있는지 일단 크게 두 칸으로 큼직한 거부터 구분을 먼저 지어주고 바깥쪽으로 튀어나왔어, 뚜껑이. 그럼 거기에서 약간씩 변화를 울퉁불퉁하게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접시. 이제 접시를 해결하면 돼. 접시가 이 주전자에 어디까지 올라오는지 접시 부분만 먼저, 접시만 먼저 해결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접시도 윗면과 앞면 두 개로 나눠지죠. 그래서 어디가 더 넓은지를 비교해 주는 거예요. 여기가 더 넓은지 여기가 더 넓은지를 비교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맨 위에 윗면의 형태부터 타원의 형태부터 먼저 그리세요. 이렇게 먼저 그려줘. 그려주고 앞쪽에 보이는 이 타원의 접시의 두께감 요거를 그려주시고 그 안쪽 요 둥글게 돌아가는 이 안쪽 선 있죠? 요 타원의 안쪽 선에서부터 접시의 옆면의 형태가 이렇게 나와야 돼. 요것도 중심 나눠서 양쪽이 대칭의 형태인 거죠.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요것도 이렇게 안쪽 선까지 둥글게 이렇게 잡아주시면 이쪽 선이 더 정확하게 잡히겠죠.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손잡이, 여기가 이제 그 접시에 손잡이가 이렇게 있는데, 생략하죠. 좋죠? 네, 생략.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접시 안에 뭐가 들어있어야 돼요? 모과가 들어있어요. 자, 모과네요. 모과가 꽤 크네. 자, 모과. 그 다음에 모과.
이렇게 모과 집어넣어주고, 자, 밑바닥선 조금 더 보여야겠어요. 모과가 이렇게 앉아있는 형태로 보니 밑바닥선이 조금 더 보여야지만 가능한 형태네요. 자, 이렇게 잡아줄게요. 됐어. 자, 그 다음에 이제 테이블선 쭉 그어주시면 쉽죠? 네. 자, 이게 이제 기본이고, 자, 이렇게 그려놓고 나서, 오, 이거 이렇게 새카만데 이거 어떡합니까? 지워집니까? 막 걱정하시는 분들도 계셨었잖아. 그죠? 근데 다 지워지죠. 유탄이니까 천연목탄들은 아무리 진하게 해도 다 지워지잖아요. 자, 어두운 부분부터 먼저 슬슬슬. 자, 모과는 지금 이 화면 안에서 이 주전자랑 모과는 굉장히 밝은 색이잖아요. 그러면 걔네들을 놔두고 일단 사진처럼 뒷배경을 조금 어둡게 할게요. 근데 저는 항상 사진만큼 진하게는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뒷배경 너무 새까맣게는 하지 마시고 어느 정도만 이렇게 해드리고, 자, 그 다음에 접시 안쪽 면 어두운 부분도 같이. 자, 얘는 지금 빛 방향을 설정해 주는데 이 배경 칠을 하면서 빛이 어느 쪽에서 오는가를 같이 보는 거예요. 빛이 이쪽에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어. 그러면 모과의 이쪽 면도 어둡죠. 꼭지 부분 어둡죠. 자, 여기 그러면 요건 뭐냐? 얘는 이 모과의 그림자 때문에 생기는 거고, 자, 요쪽 면 어둡고 요쪽 면도 같이 어두워요. 자, 이렇게 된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 요쪽 면이 어두우면 당연히 이쪽 그림자가 얘의 그림자가 생기겠죠. 자, 그 다음에 요것도 얘네들이 이쪽이 그늘이 지면 얘도 같이 그늘이 지겠죠, 이쪽에. 자, 얘는 몸통에 가려져서 이 몸통에 가려져서 어두운 거고 요 위에만 살짝 빛이 들어가는 거죠. 자, 여기 손잡이 쪽에도 요 안쪽이 살짝 어둡죠. 그러니까 요런 것들을 먼저 큼직큼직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자, 됐죠? 됐죠? 요렇게 해놓고 나서 이제 문질러 볼게요. 자, 어떤 도구로 얘를 문지르느냐에 따라서 굉장히 느낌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요거는 거즈, 요거는 거즈죠. 거즈고 요거는 화장솜이고 요거는 티슈죠. 해가지고 한번 문질러 볼까요? 티슈가 울퉁불퉁하기 때문에 엠보싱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문질러지는데 결이 좀 생기죠. 그다음에 요 부드러운 티슈로는 어때요? 좀 다르죠? 문질러지는 결의 느낌이 좀 다르죠? 네, 거즈는 거즈는 뭐 화장솜하고 좀 비슷하죠? 자, 이렇게 해서 그냥 쭉쭉 다 문질러도 형태가 없어지지 않죠. 자, 제가 바닥선은 가로 방향으로 이렇게 문질르죠. 책상. 보니까 책상에 나뭇결 같은 게 있어. 그죠? 나뭇결 같은 거는 얘로 문질러주면 좋겠다. 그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이 생기게. 자, 이렇게 해서 잘만 문질러주면 굉장히 분위기가 좋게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자, 저는 거즈로 해볼게요. 그리고 이렇게 문질렀는데 불구하고 이런 선들이 다 안 없어지잖아요. 그리고 이런 유탄으로 천연 목탄으로 이렇게 옆면으로 문지르고 나면 이 옆면으로 문지른 거에 대한 흔적들이 또 남죠. 이렇게 남잖아요. 그게 몇 번 반복이 되면 다 없어져요. 그리고 지금 제가 종이를 화판에다 붙였죠. 화판에. 그래서 화판 상태가, 이 화판이 여기가 거칠어. 거칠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지. 바닥면이 거칠면 이렇게 흔적들이 남죠. 예. 그러니까 내가 바탕을 아주 곱게 명암을 줄 거야. 그럼 거친 데다가 하시면 안 되겠죠. 그럼 요거 망친 건가? 망친 건가? 이럴 때 이런 흔적이 남는다는 걸 알았잖아. 그럼 요런 거 어떻게 해야 될까? 나중에 활용을 하면 좋겠죠. 내가 여기가 뒷배경이 거친 벽의 느낌을 만들어주고 싶어. 그럼 이 바닥이 거친 판을 밑에다 대고 긁어주면 그 효과가 생기겠죠. 예. 그러니까 지금 내가 뭘 하다가 망쳤단 말이지. 이렇게 했는데 얘가 튀었어. 아이씨, 정말 요번에 진짜 마음 먹고 잘 그렸는데 옥에 티다, 옥에 티. 막 그렇게 될 수 있잖아. 그죠?
이거 하나 배운 거잖아. 그죠? 그럼 된 거죠. 그림 한 장에서 뭔가 하나를 얻으면 된 거야. 그림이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해서 속상해하고 한숨 쉴 필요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됐고, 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 약간 형태가 불분명하니까 잘 그려 보이질 않는단 말이죠. 자, 이제 밝은 빛을 먼저 지우개로 정리를 해줄게요. 빛을 정리하는 방법 중에는 지우개를 사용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퍼프를 사용하는 방법 등이 있지요. 주시고 이제 빛이 정리가 지우개로 됐으면 이제 어두운 부분을 조금 더 정리를 해볼게요. 이제 연필목탄으로 할 때 형태를 거의 정확하게, 자, 밝은 쪽에는 선을 거의 긋지 말고 어두운 쪽에는 약간 명확하게 선의 강약을 주시는 거예요.
이런 재질감은 반사되는 부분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이렇게 반짝거리는 부분들이 좀 많죠. 그래서 그 직사광선에 노출되는 부분은 지우개로 아주 밝게 해주시고, 이런 어두운 데서도 반사되는 부분들은 은은하게 은은하게 해주시고, 이런 퍼프 같은 걸로 나중에 이렇게 딱딱 조절만 해주시면, 색 조절만 해주시면 은은하게 그 색 차이를 내실 수 있죠. 자, 이런 식으로. 자, 제가 너무 오래 하면 하실 시간이 없으니까, 자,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형태를 정리해 들어가시면 되겠어요. 네, 느낌 좋죠? 네, 시작해 볼까요? 정물화 구도 잡는 방법과 비대칭 형태를 지닌 주전자 그리는 방법, 기본 명암법 등에 대해서 알아보았어요. 그럼 지금부터 각 정물들이 지닌 명암과 양감, 재질감 표현들을 조금 더 해볼게요. 주전자의 반짝이는 표현과 물체가 반사되는 표현들, 배경 처리, 책상 위로 늘어진 천의 묘사까지 빠른 화면으로 진행해 볼게요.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